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자, 큰맘할매순대국에서 술 한잔 먹으러 갑니다. 기본 반찬에 이게 뭐야, 머리고기 8,000원짜리?
대짜, 대짜.
대짜야 이게?
소자 10kg.
저번에 보니까 이거를 딱 두 개씩 올려서 먹고 먹으래.
누가?
<laughs> 방송에서. 근데 이제 그거는 좀, 이건 좀 뭐 그냥 깔끔하게 자르고. 좀 차다. 자, 순대해장라면에다가 공깃밥. 이게 얼마야? 5,000원. 가격도 괜찮네. 아니, 처음 먹어보는데.
나도 처음 먹어.
아, 물론 이제 집에서 순댓국 먹을 때 라면을 넣어서 <laughs> 먹어본 적은 있긴 한데. 자, 간도 뭐 살짝 돼 있고. 조금 싱겁다. 라면이 한 라면사리 한 반 넣은 것 같아.
넣어서 먹어도 되겠다.
짠.
간장으로.
이렇게 떠서 먹어야지.
<clears throat>
머리고기는 차가워서 매웠어.
샤브샤브.
<laughs> 그치, 샤브.
너무 오래 오래 있으면은 흐물흐물해.
편육. 난 그래도 좋아. 아이고, 넣었다. 먹을만 하네.
뭐?
아, 그냥 뭐 적당히 먹을만 하네.
그래서 그때 소품이 비슷하게 나온 것 같은데.
자, 옛날 순대 5,000원짜리. 국물은 무한. 아, 좋네. 자, 옛날 순대를 먹어봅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